안녕하세요. 한서입니다. 판소리를 배우기 위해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 강의는요, 제가 직접 만든 교재를 바탕으로 진행되니까요. 하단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꼭 다운받아 주시기 바랍니다. 교재 표지를 보시면 제가 에드와르 마네 그림을 넣어놨는데요. 제가 아주 좋아하는 화가 중 한 명입니다. 마네는 전통이 무엇인지, 전통을 어떻게 계승해야 하는지를 고민했던 화가고 그것을 자기만의 작품으로 풀어냈던 인물입니다. 마네에게 있어 전통이란 양식을 그대로 답습하는 게 아니라 전통에서 소재를 가져오되 스타일과 주제를 변형하는 것이었는데요. 저도 마찬가지로 예술은 시대에 맞춰서 변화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네의 그런 마인드를 좋아하고 또 마네의 그림을 좋아합니다. 여러분도 소리를 배우실 때 자유롭게 여러분들을 표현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그림을 넣어봤습니다. 예술엔 정답이 없으니까요. 그리고 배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피드백이죠. 네, 원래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학생이 받고 그거를 다시 연습하고 공부해서 들려드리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건데 이제 동영상이다 보니까 그런 한계점이 있잖아요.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신 영상이나 음성을 보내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을 꼼꼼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러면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